너도 이제 눈치챘겠지? 피네가 뭐였는지 말이야.
뭐라고?
너도 알고 있잖아. 그동안 파괴석을 정화한 게 아니란 걸.
헛소리하지 마! 피네! 돌아와!
렌, 이제 난 떠날 때가 됐어. 너도 날 믿지 못하겠지?
아니야. 피네, 네가 무슨 일을 했다 해도 피네는 피네일 뿐이야.
이제 난 떠나야 해.
피네, 제발 가지 마! 난 널 믿어! 피네!
렌! 렌!
여긴 대체 어디지? 마물들이 가득하잖아.
뭔가 기묘한 곳이에요. 우린 어떻게 된 걸까요?
그러게. 이상한 장소로 와버린 것 같은데.
우선 이놈들을 처치하고 나갈 길을 찾아보자.
뭐야? 갑자기 너무 조용한데?
에휴, 입방정 떨지 마라, 루키.
마침 심심했는데 재밌는 놈들이 나타났고.
뭔가 나타났다.
조심해!
뭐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어머나, 잘생겼어. <laughs>
넌 대체 누구지?
너? 크리스님이라고 불러라, 이 꼬맹이들아.
뭐? 설마 세븐나이츠의 그 크리스?
자, 또 몰려오는군. 잘 써보라고.
당신이 정말 크리스라고? 아일린 단장님께 들은 모습과는 다른데.
뭐라고? 너희들 아일린의 제자들인가?
우린 여명용병단이에요. 루디와 함께 파멸군단에 맞서 싸우고 있어요.
루디가? 아, 다행이군.
뭔가 수상해. 당신은 왜 여기 있는 거야?
뭐라고 조잘거리는 거냐, 꼬맹이들. 살아남고 싶다면 전투에 집중하는 게 좋을 거다. 형편없는 놈들이 느려 터졌어.
차, 잘난 척은. 당신 정말 크리스 맞아?
애송이가 말을 함부로 하는군. 아일린한테도 그렇게 버릇없이 굴었나?
크리스, 우리 엄마랑 가까운 사이였나요?
그게 뭐가 중요해? 쓸데없는 소리 말고 여기서 살아남는 데 신경이나 써.
제기, 그렇게 된 거였나? 그럼 여길 빠져나갈 방법도 알고 있어요?
<laughs> 니놈들 따위가 여길 나가겠다고? 뭐, 방법을 알려줄 수는 있지. 이곳의 시련을 이겨나가면 현실로 돌아갈 수 있다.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최후의 적과 싸워 이긴다면 말이야.
가장 두려워하는 상대? 그게 누군데요?
그건 직접 봐야 알아. 각자가 다르거든.
당신의 최종 상대는 누구였죠?
뭐 이렇게 쫑알쫑알 말이 많아. 적이 몰려오는 놈들부터 처리하는 게 어때?
일단 눈앞에 적을 물리치는 게 중요해. 가자! 여명용병단!
재미있는 놈들이네.
적이 몰려든다. 렌, 뒤쪽을 맡아줘.
알았어. 나한테 맡겨. 루키, 조심해.
예, 다 쓸어버려주마!
이쪽은 내가 갈게요.
꽤나 합이 맞는군. 제법인데.
크리스, 이쪽이 맞나요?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나간다고? 시작도 안 했는데?
뭐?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크리스, 그럼 여긴 악몽이 아닌 거예요?
이곳은 악몽의 껍데기일 뿐이야. 너희들이 마주할 것들은 더 깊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지.
더 깊은 곳?
젠장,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그러는 거야?
끝까지 가보자. 이곳을 나가려면 부딪혀 봐야지. 어둠이 짙어졌어. 여기가 악몽 깊은 곳인가 봐.
아까보다 훨씬 불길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 좀 살펴봐야겠어.
잠깐, 저기 뭔가 있다. 사람인 것 같은데.
넌 눈보라의 대지에서 야만족에게 죽었던 남자의 아들 미하일? 미하일 맞지?
너희가 지켜주지 않아서.
미안. 우린 최선을 다했지만. 어, 문이...
저쪽이다. 다음으로 가봐.
아, 이번엔 또 뭐가 나오려나.
징징대지 마. 떠올리기 싫은 과거를 돌파해 나아가라고.
받은 영혼을 축원해 주소서. 그리하여 저들에게
무슨 소리지?
저기에요. 저기 누군가 있어요.
저건 주주잖아.
지켜내린 나의 의지로!
아, 이번에는 또 뭐가 나오려고 그러나.
저건...
플루디의 떨거지들이 왔군. 너흰 전에도 이놈들을 내버려두었지. 빛의 서약서만 탐할 뿐이었으니까. 사실 세상을 구하는 것보다 강한 힘을 원하는 거 아닌가?
닥쳐! 우린 그렇지 않았어!
그렇지 않았다고? 거짓말! 우린 구하지 않은 게 맞잖아! 죽게 내버려뒀잖아!
젠장, 이제 그만해!
정말 힘든 기억들이군.
끝이라도 알아야 버틸 마음이라도 생기지. 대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지금은 어쩔 수 없어. 모두 기운내.
그럭저럭 하고는 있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넋놓지 말라고 멍청이들.
마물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대체 언제까지 일해야 하는 거야?
루키, 징징대지 말고.
제길 어쩌지?
그만!
어?
예! 뭘 멍하니 서 있어. 이제 최후의 적이 나올 거다. 재밌는 구경을 하게 해줬으니 그 전에 힘을 좀 비축하게 해준 것뿐이야. 어서 가봐. 아직 최종 시험이 남았어. 긴장 풀지 마, 애송이.
고맙습니다, 크리스님.
멋져요. 크리스님. 사랑... 아니, 감사합니다.
뭐, 뭐라는 거냐, 꼬맹이가.
금사빠 챙첸, 너 또 시작이구나.
루키, 너도 그만해라. 모두 집중하자고. 이제 마지막 전투다.
아, 최후의
우리 잖아.
결국 이 모든 건 자신을 이겨나가는 과정이었던 거야.
적이란 건...
집중해라, 집중.
좋아, 해냈어. 고마워요, 크리스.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어요.
됐어. 인사치레 듣자고 한 건 아니니까.
그런데 크리스, 당신은 왜 나가지 않는 거예요?
난 내 최후의 적을 이기지 못했거든. 이 제길. 잡소리 말고 어서 꺼져.
우리가 과연 세인과 카타스트로프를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에겐 아직 그럴 힘이 없어요.
멍청한 놈. 당장 힘이 없으면 갖다 쓰면 될 거 아니야. 그게 악마의 힘이든 파괴의 힘이든 이기면 그만 아니야? 잘 가라, 꼬맹이들. 놔두고 뒤따라가지. 너희 덕분에 나도 생각이 좀 달라졌거든.
아! 뭐야? 깨어났구나. 다행이야.
캐스퍼, 너희는 분명 왜 다시 돌아온 거야?
그게 말이지. <clears throat>
뭐, 너희가 위험해질 것만 같은 생각이 들었거든.
에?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뭔가 이상한데.
캐스퍼, 이 자식이 자꾸 거슬린다고 흑마룡이 분노하고 있다. 죽여도 되나?
닥쳐 좀. 개조된 사람들을 보면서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이대로 가버리면 뭔가 큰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온 거야.
그래, 지금은 이것저것 따질 겨를이 없어. 어서 피네를 구하러 가야 해.
좋아. 내가 앞장서서 안내해주지. 어서 가자고.
그런데 여긴 우리가 쓰러졌던 곳이 아니네?
우리가 거기에서 너희를 데려왔거든.
마물들이 들끓는 곳에서부터 안전한 곳으로 옮긴 거다. 고마워하라고.
아무튼 피네를 찾으려면 최상층으로 가야 돼. 날 따라와.
어떠니? 마물들을 상대하는 흑마룡의 힘을 감탄스럽지? <laughs>
아, 저 바보를 아직도 봐야 하는 거야?
그런데 너희들 의뢰가 있다고 하지 않았나?
아, 의뢰 있었지.
아이, 닥쳐. 그런데 너희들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달라졌다고요? 뭐가요?
뭐랄까, 적을 상대할 때의 기세나 너희끼리의 호흡이 말이야. 기세도 세진 것 같고 호흡도 더 잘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이야.
<laughs> 우린 지긋지긋한 데서 죽도록 싸우다 왔다고.
이쪽이야, 렌.
최상층에 가면 세인이 있겠지?
응, 피네를 데리고 가는 걸 봤어. 그런데 렌, 자신 있어?
어? 뭐가?
세인 말이야, 엄청나게 강하잖아. 그 기간테우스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렌, 너무 걱정하지 마라.
뭐야? 설마 너 쫄았냐?
치, 아니거든. 어쨌든 세인은 반드시 끝장내야 해. 분명 힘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힘을 합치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그래, 우린 할 수 있어. 그 크리스도 못 빠져나온 곳을 빠져나왔잖아.
렘 말대로 모두 힘을 합친다면 승산은 충분하다.
위쪽이야!
추격하라. 놈들을 놓치지 마라.
우린 여기서 놈들을 막을게. 어서 가봐.
뭐야, 새로운 놈들이 나왔는데?
그래, 단순한 마물들이 아닌 것 같다.
하지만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별것 아닌데요?
그래, 아까 캐스퍼가 한 말이 맞는 것 같아. 악몽에서 나온 후로 적들을 상대하기 쉬워졌어.
우리 호흡도 더 잘 맞는 것 같다. 한 놈 빼고 말이야.
그 한 놈은 너겠지, 곰탱아.
또 또 시작이다. 으이그.
놈들의 공세가 계속되는군. 방심하면 안 돼!
치, 여기 주력은 빠져나간 거 아니었어?
그러게요. 이렇게 많이 남아 있었다니.
얼마나 많은 놈들이 몰려오든 모두 쓸어버린다! 비켜! 니놈들 따위가 우릴 막지 못해!
어디로 가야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여길 정리하고 근처를 찾아보자.
젠장, 더 많이 몰려드네.
아, 끝이 없네요. 이제 놈들도 전력을 다하는군요.
지켜내리 나의 의지로!
이 소리는 피네? 피네가 위험해!
레드, 모두 태워버려!
이제 더는 못 간다.
비켜!
이 앞으로는 아무도 못 간다. 역시 강하구나. 너희라면 믿어도 되겠지.
그게 무슨 소리야?
난 폭주하는 세인을 막을 수 없었다. 너희라면 세인을 막을 수 있겠군. 부디. 미안하다, 세인.
어서 가자고!
피네, 제발 조금만 기다려줘. 피네! 세인, 각오해라.
감히 너 따위가 나를? 귀찮다 하는 이만 죽여주마.
이 정도로는 어림없다. 받아라!
재밌어지는데.
헤아!
이 버러지 같은 것들이 감히! 좋아. 이 정도만 해도 벌레들을 짓밟을 정도는 충분하지. 너흰 특별히 충분히 가지고 놀다가 죽여줄게.
케이드! 모두 조심해! 네?
빌어먹을.
끝까지 포기해선 안 돼.
진짜 이게 파괴의 힘!
금세 포기하면 재미없잖아.
이렇게 질 순 없어. 절대로!
아니, 그렇게 지는 거야. 당연히 말이야.
모두 다 태워버려!
보여줘. 완전한 절망과 공포 속에서 죽어가지 않다. 파괴의 힘을 완전히 흡수. 절대적인 힘을 말이야.
피네.
어딜 감히!
렌, 너의 전장은 저 너머에 있어. 가라, 내 딸아! 파괴의 힘. 피네, 내게 그 힘을 줘.
렌, 이 힘은...
세인을 쓰러뜨리려면 그 힘이 필요해. 피네, 날 믿어줘. 자! 이제 넌 끝이다, 세인! 아, 꿰뚫어주마!
그날의 복수다! 엄마, 해냈어요. 보고 있어요?
렌, 천장이!
여길 나가야 해!
딱 맞춰왔군. 근처에 포탈을 열 수 있는 비석이 있어. 따라와.